언제 키스하지? 언제 키스하지? 키스 십이 분 하고 집에 보낸다잖니. 오빠 키스방 안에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는 경우도 있나요? 그럼 키스를 어떻게 하니? 무서워서 씨발 누가 날 찍고 있는데. 내가 아는, 내가 아는 여자의 키스방이라고 있는데 키스를 진짜 한 시간 동안 하면 입이 쩍쩍 말리고 입냄새 좆된대. 근데 이제 상대방한테 입냄새가 너무 나갖고 얼, 입도 건조해지고 너무 힘들대. 키스 진짜 한 시간 동안 하는 게 너무 힘들어갖고 남자 손님 오잖아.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어, 오빠 좀 대화 좀 해요 이러고 한 이십 분 끈대. 그리고 그러다가 이제 얘기할 거리가 안 생기면 부모님 얘기한다잖아. 우리 부모님 너무 힘들게 살았잖아. 그 대화를 도저히 끊을 수 없게 <laughs> 너무 슬픈 얘기를 하는 거야. 어, 내 친구 존나 양아치야. 앉아놓고 얘기를 하다가 어 오빠 핸드폰 케이스 너무 이쁘다 이러다가 이십 분 얘기하다가 얘기가 도저히 끝날 것 같으면은 사실 우리 부모님이 아파 이지랄하면서 어 존나 슬픈 극강의 슬픈 얘기한다잖아. 도저히 못 자르게. 이 키스방에서 부모님 얘기하는 애들 얼마나 많은데. 원래 얘기라는 게 즐거운 얘기는 바로 끊을 수 있는데 슬픈 얘기는 끊을 수가 없잖아. 그러니까 슬픈 얘기를 그렇게 한대. 어, 야, 그 멜로드라마보다 그 키스방 가는 게 더 눈물 나는 일이 많다잖니. 어? 그러다 울면 어떡해. 일부러 운대. <laughs> 일부러 울면은 콧물 나잖아. 그래갖고 눈물 좀 닦는다고 하고 십 분 뻑이고 슬픈 얘기 이십 분 하고 와갖고 이제 인사 십 분 하고 그리고 키스 십이 분 하고 집에 보낸다잖니. 그래, 그러고 난 다음에 딱 키스방 끝나잖아. 그러면 이제 그 양치하는데 화장실 가갖고 양치 존나 하면서 아 씨발 더러워 죽겠네 개새끼 입냄새 존나 나네 이러면서 어 어머 키스 십 분 했는데 어떻게 한 시간 이십 분을 하고 갔니? 막 이러면서 지들끼리 씹는다잖아. 응? 그거 듣고 우는 손님도 있어요? 안 울지. 그거 듣는 손님은 곤욕이지. 언제 키스하지? 언제 키스하지? 이지랄하고 있지. 아우, 아니 키스방 레벨 구백구십구도 있대. 내가 들어보니까 가자마자 오빠 우리 말 좀 해요. 아우 시끄러워 이러면서 뒤통수 잡고 키스 박는 <laughs> 상남자도 있다잖니. 어, 그런 손님 죽이고 싶다잖아 내 친구가. 어, 얘 뒤통수 잡고 시작하자마자 한 시간 동안 키스했는데 야 무슨 자기는 드래곤볼 시간의 방 간 줄 안다, 알았다면서. 얘 너네가 밖에서 일 분이면은 나는 여기서 일 분이 한 시간처럼 느껴져요 이러면서. 아니 근데 내 친구가 보통 하는 얘기가 이제 앉혀놓고 이제 보통 대화 맥락이 이럴 때 오빠 안녕하세요 우리 대화 좀 할까요? 이러고 이제 어 오빠 저 일단 할 얘기가 없잖아. 처음 봤는데 뭔 얘기를 하니. 이러면 결혼했어요? 이제 첫 번째 <laughs> 결혼했어요? 아 결혼 안 하셨구나. 왜? 그럼 왜? 이러면은 아니 결혼한 남자처럼 그런 느낌이 들길래 오빠가 나이가 좀 그렇게 어린 것도 아니고 성숙해 보여서? 이러고 이제 아 그렇구나 이러고 또 말이 끊기잖아. 말이 끝나면 그때부터 키스를 해야 되니까 너무 싫은 거야. 그러면은 음, 오빠 그리고 옷도 다림질한 것 같아갖고 마누라가 다 다림질 해주나. 보통 남자들이 다림질 안 하잖아. 이거 오빠가 다렸어요? 이러면 다림질 안 했는데? 이러면 아 그렇구나. <laughs> 그러고서 대가리 존나 굴리는 거야. 아 그렇구나. 어머, 그 자기도 얘기하는 거야. 어 나도 오늘 다리미질 못했거든. 아 다리미질 하려고 그랬는데 어 우리 집에 다리미지가 <laughs> 고장난 거 있지. 다리미지 있지도 않은데 씨발 고장난다고 거짓말하고. 어 다리미가 고장난 거 있지. 오빠가 다음에 우리 집 와서 다리미질 좀 해줄래요? 그럼 어 진짜 그래도 돼? 이러면 아 그럼요. 자주 오면은 내가 나 언젠간 집 주소라도 알려주겠지. 근데 오빠 고향이 어디예요? 이러면은 나 고향 서울인데? 어 그냥 어 나는 지방 사람인 줄 알았어. 이러면은 왜? 이러면은 아니 말투에서 약간 억양이 있길래 사투리 쓰는 약간 사투리 쓰다가 고친 서울 사람들의 말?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갖고 그 고향이 약간 지방 사람인 줄 알았죠. 이래. 그 말투 누가 봐도 서울 사람인데 이지랄해. 그러면은 어 그런 얘기 처음 듣는데? 이러면 아 그렇구나. 저는 어디 고향인 것 같아요? 이래. 그러면은 너 서울. 이러면은 어, 아, 틀렸어요. 바로 정답 얘기 안 해. 일부러 시간 끌어. 틀렸어요. 이러면은 어딘데? 어 오빠가 맞춰봐요. <clears throat> 광주? 아니에요. 부산? 아니에요. 대구? 아니에요. 어딘데? 어, 오빠가 맞춰봐. 인천? 맞아요. 어떻게 하셨어요? 어 맞다. 인천에 유명한 음식이 뭔지 알아요, 오빠? 유명한 음식 뭐지? 어 냉면이 유명하잖아. 인천 안 놀러 와봤어요? 인천 안 놀러 왔어. 여자친구 없어요, 오빠? 여자친구 없어. 언제 헤어졌는데? <clears throat> 그, 그거, 이게 대화가 그냥 물 흐르듯이 뭐든 잡으면 계속 이어서 나가. 여자친구랑 인천도 안 놀러 와봤어요? 이러면, 어, 안 가봤는데? 여자친구 언제 사귀어봤는데? 헤어진 지 여덟 달 됐나? 아, 여덟 달 됐구나. 왜 여지껏 애인 안 사귀었어요? 너랑 사귈라고. 이러면, 어, 뭘 사귀어요? 이제 키스 좀 하자. 이러면 오빠, 아유, 좀만 더 얘기하자. 난 오빠에 대해서 알아가고 싶어. 오빠랑 나랑 나중에 밖에 나가갖고 술 한잔 할지 어떻게 알아요? 어. 오빠 차이나타운도 안 가봤겠네? 차이나타운이 어디 있는 건데? 어, 인천에 있잖아요. 아, 맞다. 아까 인천 안 갔다 그랬지. 그럼 오빠 지방 어디 내려갔다 왔어요? 나 제주도랑 부산. 부산은 어쩐 일로? 부산은 출장 때문에 갔지. 오빠 무슨 일 하시는데요? 나 그냥 아이티 쪽 일하지. 어머, 아이티 쪽이라는 건 아이티 어떤 거? 그냥 뭐 어플리케이션. 어머, 저도 처음에 옛날에 공부를 어플을 배우려고 했거든요. <laughs> 어플 배운 적도 없어서. 근데 너무 어려웠던 거 있죠? 어플 배우려고 했던 거 뭐였는데? 어, 그냥 배우려다가 말았다고요, 오빠. 그러면은 제주도는 왜 갔는데? 놀러 갔지? 애인 없다면서. 옛날 애인이랑 갔지. 어머, 그럼 꽤 됐겠네요? 이러면 어, 꽤 됐지. 어, 요새 제주도가 바뀌어갖고, 오빠. 옛날에 제주도랑 달라요. 다음에 제주도 한번 꼭 놀러 가보세요.
어, 이제 키스할까? 진짜 이래. 어, 진짜 이래요. 생각의 흐름대로 이게 끝이 없어. 끝이 없어. 무조건 계속 잡아야 돼. 이제 키스하자. 이러면 아유 오빠 아직 우리 얘기한 지 오 분도 안 됐다. 어? 왜 이렇게 급해? 키스하고 싶어? 너랑 하고 싶어. 이러면 아우 이따가 양껏 해줄게. 아직 오 분도 안 갔어. 근데 알지, 아가씨들은 그 타이머가 있어갖고 뭐 십 분마다 울리는 거 갖고 있는 키스방도 있고 막 보통 그런 게 많단 말이야. 그러면 자기가 대충 이십 분 지났다고 알고 있어. 오 분도 안 지났어 오빠 이러면서. 근데 제주도는 애인이랑 몇 박 며칠로 갔다 왔어? 제주도 일주일 갔다 왔지. 헉, 돈 많이 썼겠다. 얼마 썼어? 이러면 한 이백 썼나? 헉, 오빠 부자구나. 오빠 한 달에 얼마 벌어요? 그건 알아서 뭐하게. 아니 오빠 얼마 버는지 알아야지. 나는 여기서 별로 못 벌거든요. 나 한 달에 한 오백, 육백 벌지? 헉, 근데 제주도를 갔다 왔어요? 여자친구랑 백 일 기념으로. 어머 너무 부럽겠다. 나는 애인이랑 옛날에 제주도를 한번 갔거든요. 어. 애인이랑 한번 제주, 제주도 간 적도 없어 애인이랑. 근데 애인이 돈 안 내갖고 그냥 거기서 헤어졌어요. 어 그렇구나. 오빠는 헤어진 적 없어요? 이제 말수가 슬슬 이제 고갈나. 나는 뭐 그런 이유로 헤어진 적은 없는데. 어 너무 아쉽다. 나는, 나는 애인이 돈 안 쓸 때마다 가끔 이렇게 상처받더라고.
지원님 슈퍼채팅 이천 원.
그리고 이제 야 이제 너무 대화 오래 하는 것 같은데 이제 좀 할까? 이러면은 근데 오빠 잠깐만 나 마지막만 얘기할거. 옛날에 제주도 갔는데 거기서 부모님이 상당한 거 있지? 이래. 그러면은 왜? 이러면은 제주도 갔는데 우리 엄마가 제주도 가서 꼭 가고 싶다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돈이 너무 없었는데 거기 가서 이제 엄마가 아버지랑 싸웠었는데 아버지가 엄마한테 심한 말을 해갖고 어머니가 그때 호텔에 있다가 나가갖고 그러면 어 야 왜 울어 왜 울어 이러면 미안해 오빠.
윤상정님 슈퍼채팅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
그래갖고 엄마가 다리가 부러졌는데 그래서 나도 한번 제주도 가고 싶어갖고 오빠한테 얘기하는 거야. 뭐 이러면서 더 시간을 끌어. 그렇게 얘기하다가 이제 한 시간 중에 한 사십 분 가. 이러면은 야 지금 몇 분 지났냐 이래. 그러면 어 오빠 이제 우리 한 이십 분 얘기했다. 사십 분 동안 이제 키스하자 이러고 이제 키스를 시작해. 그니까 이십 분 나, 십오 분 남았는데 사, 삼십 분 사십 분 남았다고 대, 후, 대강 후려쳐. 시계가 없잖아. 그리고 막 키스를 해. 키스를 하다가 키스를 남자 입장에서는 십 분밖에 안 했는데 뭐야 벌써 끝났어? 이러면 아 오빠 원래 키스하면은 시간이 삼십 분 후딱 가 이러고 <laughs> 이제 오빠 나 시간 지나서 가볼게. 야 한 번만 조금만 더 하자 이러면 어 안돼 오빠 나 갈게. 다음에 오면 더 잘해줄게요 이러고 가는 거야. 그러고 이제 양치를 하지. 양치를 하면서 아우 씨발 새끼 이러면서 같이 키스방 일하는 아가씨들 다 거기서 이제 상주하고 있단 말이야. 왜? 이러면은 어 대화할 거 없어갖고 씨발 나 제주도 가본 적도 있는데 가본 적도 없는데 우리 엄마 제주도 가갖고 다리 다쳤다고 구락 간 거 있지 언니? 이러면서 양치하면서 아우 더러워 죽겠어.
어우, 씨발 지겨워. 아우 지겨워 죽겠어. 그래갖고 그래갖고 몇 분 대화했는데, 아우 그 사십오 분 동안 후려쳤어요. 십오 분 키스해주니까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가, 가려 그래갖고 언니 내가 원래 키스하면 시간 빨리 간다고 우리 사십 분 동안 키스한 거 몰랐냐면서 내가 그 지랄 했더니 믿더라고 병신 새끼 이러면서 어 잘했다. 야 난 아까 테이블 들어갔는데 아가리에서 그 알지? 금니 다섯 개인 영감이랑 키스했는데 어머 금맛 나더라 야 씨발 이러면서 어 그랬어 언니 막 존나 낄낄대더라. 야 금니빨 다섯 개랑 키스하니까 부자 된 것 같더라 야 이지랄하면서 지들끼리 그, 그 쉬는 데서 존나 떠들어. 응? 어, 양치 좀 했으면 좋겠어 개새끼들. 아, 여기서 칫솔이랑 치약 주는데 왜 이렇게 양치를 대충 하는지 모르겠어. 대화 이십 분만 하면서 위에서 올라오는 그 썩은 내가 난다니까 언니. 그래 막 이지라면서 어우 우리 가게에 뭐 연계 좀 왔으면 좋겠어. 어린 남자애들은 왜 안 오는 거야? 어 그니까 왜 다 영감 새끼들밖에 없. 나이 기본 여긴 평균 연령대가 사십 대지 않니? 막 이러면서 아가씨들끼리 막 얘기해요. <clears throat> 그래. 얘 어떻게 평균 연령대가 사십 대니? 마파도니 씨발 막 이러면서. 응? 어.